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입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명이 다 밝았고요. 여섯 시 한 반 정도 입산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오후에 일이 있어가지고 예, 짧게 짬산행을 할까 합니다. 아, 그간에 또 피로 어, 누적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짬산행 할 거고요. 어, 어저께까지 비가 많이 와서 습이 축축합니다. 미끄럽고요. 야, 비가 그치니까 월요일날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예, 많은 분들이 예, 지금 산을 아, 오르고 계시더라고요. 여기저기 소리 들리고요. 오늘은 저번에 두고 온 유생들, 능이 아가들 보러 갑니다. 아마 거기가 예, 사람들이 안 왔다면은 어느 정도 튼실한 능이들이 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하, 진짜 몸은 하나고, 요새 같으면 몸은 하나고 가야 할 곳은 많고, 아휴, 좀 욕심이 앞서는데요. 이럴 때 조금 급지완이라고, 예, 급할수록 천천히 가라고, 예, 천천히 오늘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대리만족하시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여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이버섯 유인, 예, 호르레기버섯. 아, 이렇게 탐스럽게 달렸는데 비에 젖어가지고, 예, 놔두면 썩을 겁니다. 예, 창거리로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호르레기 버섯입니다. 예, 첫 번째 구강자리에 왔습니다. 하, 저번 주 수요일날인가요? 목요일날인가 수요일날인가 한 사, 오일 전에, 한 오일, 아, 수요일날 왔을 겁니다. 목요일 정도. 아, 수요일날 정도 온 것 같은데 오일 정도 됐습니다. 하, 여기 왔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서 가져갔는지. 여기 오시는 분이 한 분 정도 계시더라고요. 작년에 새끼를 두고 갔는데 한번 털렸습니다. 와, 여기 있네, 능이. 능이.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컸네요. 아, 저는 비가 오니까 엄청 클 줄 알았는데 많이 크지 않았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야, 줄로, 줄눈이 새끼들 두고 왔던 데인데 과연 줄이 있을지. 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아, 생각보다 많이 안 컸네요. 생각보다 많이 안 컸고, 아, 채취한 것도 있네요. 아, 보니까 채취를 해갔습니다. 채취를. 아, 채취를 해갔네요. 어쩐지 사람 손에 안 탈 리가 없죠. 저 밑에 거는, 예, 못 보고 간 것 같고, 아, 채취해갔습니다. 아, 여기는 꼭 그 한 분이 오시더라고요. 여기가 들어오려면 엄청 힘들거든요. 아, 아, 오늘도 운무가 자욱합니다. 앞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아, 비가 안 오니까 뭐 다행이죠. 비 오는 날 운무, 운무도 끼고 그러면 뭐 환장하죠. 제가 아까 그 밑에 발견 안 한 것은, 아, 그거는 한 반절 정도 살짝 유장을 해놨거든요. 전체를 덮어놓으면 능이가 썩을 수도 있고 안 클 수가 있으니까, 아, 기술적으로 잘, 그래서 그걸 못 본 거고, 왔다 간 시기는 제가 저번 토요일, 수요일에 왔다 갔으니까, 아, 목요일날 정도 왔다 간 것 같습니다. 아니, 이제 토요일날, 토요일날. 토요일날 아니면 금요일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완전 컸, 크기 전에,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지금 크지가 않네요. 능이가. 다른 곳은 사 일만 전에도 엄청 컸던데. 아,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쁜 능이입니다. 능이. 아, 지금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보여줍니다. 여기는 제가 동북 방향 아니라 약간 남동 방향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워낙 북동, 북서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 다니기 때문에 일부러 사람들이 안 오는 곳으로 지금 와보니 와봤는데, 아, 몇 개 보여주네요. 하, 일대를 한번 수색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게 버섯이 좋은 자리에서 안 나올 때는 어, 역발상으로 생각해서, 예, 남쪽 방향도 한번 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쪽이라고 해도, 방향이 남쪽이라고 해도, 예, 그늘이 지고 이렇게 지형이 좋으면 나옵니다.
아유, 능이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것들이라서, 아, 튼실하니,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뒷면에 털도 많이 안 잘랐고, 야, 좋습니다. 굿입니다. 야, 근데 지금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 굽두더기가 나오고, 아, 능이 끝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올능이들을 채취하고 나면은 그 새끼 본능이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 비에도 본능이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안 나오면, 예, 끝나는 겁니다. 야, 진짜 올해 지금 비가 와가지고 능이들이 우후죽순 나올 때까지 쭉 이어져야 되는데 한순간만 그렇게 되고 만약에 안 나오면은, 에, 참 올해도 가망이 없어 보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계곡 능선 넘어와서 계곡 타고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아, 엄청 빡세네요. 오다가 능이 나오는 곳 가봤는데, 예, 발자국도 많고 그래서 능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거기서 작년에 줄능이 봤던 곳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밑에가 경사가 심합니다 지금. 야, 올라가다가 능이를 봤습니다. 아, 여기, 야, 이렇게 지형이 악조건인데 이거 지금 완전히 급경사에다가 완전히 바위지대입니다. 바위지대. 양쪽이 다 바위지대인데, 야, 바위지대 사이에서 터도 안 좋은데 이렇게 능이가 나왔네요. 예, 많지는 않죠. 딱 지금 이거 하나하고 저거 하나 이거밖에 안 되는데, 야, 참 이런 곳에서도 능이가 나옵니다. 진짜 악조건인데, 야, 감사히, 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야, 소나무는 많은데 송이가 안 보입니다. 송이가. 아, 올해 진짜 송이 보기가 힘드네요. 아, 나올 만한 지형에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아, 참. 아, 일부러 뭐 송이 구황자리 가지는 않습니다. 능이, 능이 채취해야 되니까요. 예, 조만간 송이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아, 조금만 내려가면은, 아, 됩니다. 예, 오늘은 손맛만 보고 내려왔습니다. 아, 오후에 일이 있기 때문에, 예, 한 다섯 시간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다음 내일부터는 다시 또 본격적인 능이 산행을 시작할 겁니다. 예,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